계란으로 바위치기 해요. 안 됩니다. 소용이 없습니다. 차라리 그들처럼 우리도 힘을 모아서 못질하는데, 땜질하는데, 그렇게 단단하게 매질하는데, 연단시키는데, 세상의 우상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는데 힘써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갈등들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 그들 앞에 있었던 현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지만, 그 말씀을 따라 살지만 더욱더 굳건히 세상은 그럴수록 완악해지고 또한 성공적이고 그리고 힘이 써지기를 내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내 능력으로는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강대함만 눈앞에 더욱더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럼에도 신뢰하고 따르는 것. 당장 우리의 기대는 우상을 만들면 죽습니다, 망합니다, 무너집니다 라고 하지만, 그래요 여러분, 그렇게 세상에서 악한 자가, 악한 우상이 무너지더냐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무너집니다, 부서집니다. 그러나 여전히 또한 새로 생겨 굳건하기도 합니다. 소용이 없는 것 같은 이 현실 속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로 드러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있게 되는 필연적인 갈등과 고민이라고 하는 겁니다.